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자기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처음 와이티를 시작할 때 비제이 이름으로 했었는데요. 저는 이제 와이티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바꿨죠. 카프티비로. 그리고 어, 프로필 사진이 안 바뀐 사람도 있고 바뀐 사람도 있을 텐데, 제 스키, 아니, 제 프로필은요, 이러, 이 프로필입니다. 그리고 제가, 어, 와이티 장우님과, 어, 같은 방송할 때는요, 뭐 어린이날 같은 특집 방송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되도록이면, 뭐 평일, 그냥 할 때도 있, 있을, 있고요. 그리고 또, 제가 방송을 자주는 안 하고요. 한 일주일에 한두, 한두 번은 할 거예요. 뭐, 한 번에 올릴 땐 일, 이, 삼 편이고, 조금 길다 싶을 때는 오 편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네. 어, 그리고 뭐, 시간이 별로 안 된 것 같으니까요. 어, 고맵 공지사항을 마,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맵은요, 고맵이 되고 싶은 사람들은, 어, 자기, 제 댓글창에 번호와 이름을, 이름, 번호나 이름이나 닉네임을, 그래, 이름이나 닉네임은 상관없고요. 번호랑 닉네임을 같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